포항 스틸러스의 프리킥 기회입니다. 오른쪽 측면입니다. 자, 띄워줍니다. 짧게 하고 헤딩! 골! 1대0 포항입니다. 자, 마지막에 남궁우 선수의 발에 살짝 맞긴 했네요. 고무열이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황진성과 고무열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을 올리는 포항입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왼발로 감아줬고요. 짧게 헤딩으로 돌려놓은 공. 자, 결국은 문 쪽으로 향했고 수비수였던 이창용 선수군요. 이창용 선수의 입장에서는 발을 댈 수밖에 없었던 상황. 걷어내지는 못했고 골이 되려는 그것 자체도 막지 못했습니다. 1대0 포항이 앞서갑니다. 개인기를 부려봅니다. 앞쪽에는 패트릭, 수비수 두 명이 붙습니다. 뒤로 빼주고 황진성 전진 패스 버티면서 조찬호가 밀어줬고, 측면 이명재 패스였군요. 가운데로 갑니다. 박스 안쪽 슛! 골!
골입니다. 추가골.
2대0 Pohang Steelers.
네. 지금은 돌아서면서 오른쪽 골문 향하는 그런 슈팅이었는데 박성호 선수 교체 투입되자마자 지금 추가골을 올리네요.
박성호. 예. 예.
네.
자, 이렇게 되면 황선홍 감독의 교체 카드가 좀 통했다고 볼 수도 있겠어요.
자, 이 크로스를 처음에 걷어내야 되는데 이게 안 됐고, 그리고 수비가 좀 적극적으로 따라 나와서 슈팅을 때릴 때 각도를 막아야 되는데 다 이 장면입니다.
네.
각도를 열어줬어요. 그래서 바로 슈팅으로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 남궁 선수와 박민 선수가 더 나왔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각도를 줄여야 되는데 슈팅 각도를 열어줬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골문이 빈 상태가 됐습니다.
박성호 선수가 정말 돌아서면서 잘 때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2대0입니다. 포항 스틸러스가 원정에서 앞서갑니다. 또다시 짧게 짧게 그리고 뒤쪽으로 길게 풀어줍니다.
네, 그렇죠.
측면에서 올라갑니다. 포항의 공격 기회. 자, 낮게 깔아주면서 중앙 쪽으로 가운데 슛!
골입니다. 3대 0이 되네요.
골! 3대0 포항.
네.
자, 문창진인가요?
네, 문창진 선수네요.
문창진이군요. 예. 문창진의 골입니다.
자, 추가골로 3대 0이 됩니다.
예.
자, 강원, 굉장히 힘들게 되죠. 벌써 7경기 14골의 실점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자, 예.
자, 다시 볼까요? 측면 왼쪽 공격이 빨랐어요. 자, 주고 앞쪽으로 밀어주는데 이걸 보질 못했네요.
예.
수비가 따라 들어가질 못하고 프리 상태에서 지금 가볍게 밀어넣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아, 황진성이 또 잘 치고 들어갔네요.
네, 측면으로 잘 빠져나갔고 연결도 아주 좋았어요.
네. 자, 문창진.